야, 그냥 우리 깔끔하게 헤어지자.
누가 못 헤어질 줄 알고? 그래, 헤어져. 근데 내가 사준 시계는 내놓고 가지?
어, 그래, 줄게. 이거 너 해.
어, 나 할게.
야, 그럼 너도 내가 사준 가방 내놔.
그래, 줄게. 너 해. 어?
어, 그래.
야, 근데 이 옷도 내가 준 거네. 이것도 내놔!
야, 너도 이거 내가 준 거잖아. 내놔.
그래, 너 가지라고. 어?
야, 던지지 마.
야! 야, 근데 이 바지도 내가 준 거 아니냐? 이것도 내놔!
야, 그래, 줄게. 야, 너 진짜 독하다.
아, 그래, 어? 아, 맞다. 이 치마도 네가 준 거지? 나 이것도 벗어줄게. 야, 이거 너 하라고.
어, 이제 다 돌려받았네.
그래, 깔끔하네.
야, 나 이제 간다.
그래. 야, 근데 우리 신발도 서로가 준 거 아니냐?
뭐? 야, 너 기억력 좋다.
그래, 야, 벗어.
야, 이거 신호네 이거. 이제 가.
해요. 쪼잔한 새끼.
아. 아니, 언제까지 이럴 건데?
너야말로 언제까지 이럴 건데? 질려 죽겠어 진짜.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우리 헤어져.
헤어지자고? 어디서 그딴 말을 해, 개새끼야!
개끼? 와, 그냥 이제 막 나가자는 거지. 기분 받네 진짜.
뭐? 이 병 같은 새끼 지금까지 만나줬더니 야, 헤어져! 헤어지자고!
어, 헤어져. 나도 이런 엿 같은 년이 하기 싫어.
그래, 헤어져! 나도 거지 같아.
너 때문에 내 인생 다 망했어.
너 병신 같은 년이! 아니야, 그래, 됐어!
꼬였어. 그냥 진짜 꺼지라고.
그만하자고!
자기야.
어, 왔어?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 너무 힘들어.
아, 와, 이건 진짜 이거 뭐야 얘? 아, 얘는 무슨 지 맘대로 끝내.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아, 아니 어떻게 사랑이 카톡 하나로 끝나? 사건이라 그런 건 여보가 내. 아유 머리 이쁘네.
오빠, 우리 헤어지자.
응? 갑자기 왜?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내가 요즘 연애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
아 갑자기 왜 그래? 내가 잘할게.
오빠가 못해서가 아니야. 그냥 내가 너무 힘들고 오빠한테 내가 못해줄까 봐 그래.
아 갑자기 왜 그래? 나 진짜 잘못했어.
오빠, 내가 미안해서 그래. 지금 나한테 연애는 끝인 것 같아. 나 갈게.
선양아.
아니, 이러지 마.
아 선양아. 어? 와, 이 와, 이게 인간이냐? 아, 춥다. 자기야, 우리 오늘 뭐 할까?
심심한데 우리 헤어질까?
그럴까? 그게 낫겠지.
응.
오케이, 잘 지내?
그래, 오빠도 감기 조심해.
멀리 못 가?
진짜?
싫어.
맛있는 거 샀어.
<laughs> 알겠어.
누구야?
아, 이거 신경 쓰지 마.
부장님 아니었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그냥 뭐 작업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자기야, 그나저나 뭐 먹을까? 자기야, 우리 뭐 먹을까?
나 먹어도 돼.
야, 얼굴이가 이상하지.
야, 너 지금 뭐 하냐?
오빠, 이 여자 누구야?
너 작업한다며? 그 작업이 이 작업이냐? 나쁜 새끼.
아!
미친 새끼.
아!
아씨, 왜 안 읽어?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